네, 저도 우선 대경이랑 똑같이 한움이 가장 잘한 일이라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한경국립대학교 한움 이십이 기 김대경.
이나현?
이민지입니다.
와!
날씨가 추워지고 겨울 냄새를 맡으니 이천이십삼 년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맞아요. 벌써 십이월이라니 아쉬우면서도 설레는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오늘은 한 해를 되돌아보며 대학생활 중 가장 잘한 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네, 대경님은 대학생활 중에서 가장 잘하는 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첫 번째로는 일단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홍보대사 한움에 지원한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음.
저는 학교 들어오기 전부터 한움 영상을 접해가지고 그 전부터 계속 들어오고 싶었기도 했고, 그리고 한움에 들어와서 제가 항상 성장하는 느낌이 들어서 더 기억에 남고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혹시 어느 점이 제일 성장한 것 같나요?
어, 저는 원래 약간 일을 미뤄서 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는데
음,
음,
한움에 들어오고 나서 좀 그런 습관들이 고쳐지고 항상 미리미리 하고 꾸준히 하려고 하- 바뀐 것 같아서 잘한 일이라고 같습니다.
확실히 한움을 하다 보면 이렇게 영상도 촬영을 해보면서 말하는 실력도 좀 늘게 되는 것 같고, 그 디자인적으로도 뭔가 성장하는 게 엄청 많이 느껴져서 보람찬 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다음은 무엇인가요?
다음은 바로 알바를 시작한 것인데요. 제가 곧 대학교 들어와서 이 학기 시작하면서 처음 알바를 시작했는데, 알바를 시작하다 보니 좀 사회생활을 먼저 겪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좀 눈치? 눈치가 늘기도 하고, 그리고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게 되고, 좀 이것 알바를 하면서도 제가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가장 잘한 일이라고 꼽았습니다.
혹시 무슨 알바 해보셨어요?
저 지금 하고 있는 알, 알바가 바로 그 족발집 알바인데요. 족발집에서 홀서빙을 하고 있어서
음, 홀서빙 안 힘들어요?
홀서빙 <laughs> 많이 힘들더라고요.
저,
네, 그럼 다음은 또 무엇인가요?
다음은 바로 운동을 시작한 건데요.
오,
네. <laughs> 원래는 운동에 대한 생각이 없었는데 제 룸메가 운동을 하다 보니 저도 자연스럽게 같이 운동을 시작하게 됐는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좀 제가 외적으로도 변하는 게 보이고, 그리고 좀 스트레스도 잘 풀리고 하면서 좀 더 외적만 변한 것이 아니라 내, 내면적인 것도 변한 것 같아서 잘한 일이라고 생각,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어깨가 좀 넓어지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운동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음, 되게 오래되셨네요.
<laughs>
끝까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종강하고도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나연 대사님은 혹시 가장 잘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일단 가장 잘한 일은 국길에 참여한 게 가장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국길에 들어가면 다양한 비교과 시스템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제 여러 가지 특강도 있었고 특히 토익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토익은 이제 칠백 점대랑 팔백 점대 이렇게 나눠서 강좌가 있었는데 저는 칠백 점대를 신청해서 생각보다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공부 방향은 어떻게 잡아야 되고 교과서라든지 단어는 어떻게 외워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공부해야 되는지를 좀 알 수 있게 돼서 국길에 가입하기 정말 잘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그럼 토익 지금 하고 계신 건가요, 공부를?
토익을 이제 방학 때 한번 했었고 원하는 점수가 아직은 나오지 않아서 이제 다음에 또 종강하고 또 준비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
혹시 목표 점수가 몇 점이세요?
팔백 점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
팔백 점.
오,
팔백 점 꼭 맞으시길 바랄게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은 무엇인가요?
네, 다음은 수강 신청 영상을 미리 신청한 건데요. 수강 신청하기 전에 제가 새내기였기 때문에 학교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완전 새 병아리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유튜브에 또 찾아보니까 한경국립대학교 공식 채널에 올라온 수강 신청 가이드 영상이 있어서 그거 보고 수강 신청하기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덕분에 일 학기에 시작부터 나쁘지 않은 시간표로 했던 것 같습니다.
올클 하셨나요?
네, 올클리어 했습니다.
와, 진짜
<laughs>
어,
올클 쉽지 않은데 일 학년 때부터 올클이라니.
부럽네요.
수강 신청 전에 꼭 가이드 영상 한번 봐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도 참고할게요. <laughs>
다음은 무엇인가요?
다음은 예비대학 신청한 건데요. 학교에 다니기 전에 예비대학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개강하기 전에 미리 모여가지고 활동하면서 친목 도모를 해보는 활동입니다. 그리고 거기서도 새로 친구 사귀기도 했고 지금까지 계속 연락하면서 떠들고 있는데요. 예비대학 신청한 게 진짜 한몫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간 신입생들도 예비대학 들어가면 좋겠네요.
네, 예비대학 하시면은 진짜 학교에 대한 걱정이 조금은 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민지님은 대학생활 중에서 가장 잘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도 우선 대경이랑 똑같이 이제 홍보대사 한움이 가장 잘한 일이라 생각해요. 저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홍보대사를 하고 있는데요. 우선 홍보대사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는 없고 오직 대학교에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학교 홍보대사가 더 특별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대학교 홍보대사라는 이름만 들어도 우선 자신감이 생기며 학교에 대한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홍보대사라는 이름으로 단복을 입고 학교에서 진행하는 행사들에 참여했을 때 더 뿌듯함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내년에 홍보대사에 꼭 도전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단복 입었을 때 와, 이거 단복 진짜 이쁘다 하면서 진짜 뿌듯함도 느끼고 소속감도 느낄 수 있어서 한움 신청하기 저도 잘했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쵸, 그쵸. 저도 단복 입고 있을 때 친구들이 멋있다라고 칭찬해줄 때 가장 뿌듯함을 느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음.
확실히 단복이 좀 그런 게 큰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럼 다음 활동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다음 활- 활동으로는 이제 어학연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제 올해 팔월에 한 달 동안 필리핀으로 어학연수를 갔다 왔던 경험이 있어요.
오.
근데 저도 원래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없고 이제 영어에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번에 그냥 경험상 한번 갔다 와보자 하고 갔다 왔는데 정말 좋은 경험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기회가 된다면은 어학연수 한 번쯤은 갔다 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어학연수 경쟁률이라든지 그런 건 없었나요?
어, 근데 제가 신청했을 때는 경쟁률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어, 원래 면접도 봐야 되는데 면접 안 보고 그냥 서류 전형에서만 바로 통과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들어보니까는 이제 경쟁률이 이제 장, 그러니까 제가 갔다 왔을 때보다는 좀 높아진 것 같아서 이번에는 만약에 가실 예정이시라면 준비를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다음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네, 저는 다음 활동으로 과 학생회가 이제 대학교 들어와서 가장 잘한 일이라 생각을 해요. 이제 저는 올해 일 년 동안 과 학생회를 했었는데 일 학년 때는 학부제이다 보니까는 이 학년 때 학과가 정해지고 나서 학생회를 들어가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일 학년 때는 학부제이다 보니까는 이제 저희 과 사람들이랑 많이 교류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학생회를 들어가서 이제 한번 학과 관련된 행사에도 참여를 하고 많은 정보들을 얻고 싶어서 들어갔는데 이제 들어가니까는 이제 막상 선배들도 저희한테 잘해주고 이제 선배들한테 얻는 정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이제 내년에 이제 과가 정- 확실하게 정해지면은 과 학생회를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음,
학생회 하는데 팁 같은 건 없을까요?
어, 저도 작년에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지원해서 제가 지금 딱히 해줄 팁 없는 것 같은데 굳이 하나 뽑자면은 우선 그냥 선배들한테 잘 보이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아무래도 학생회를 뽑는 사람들이 이제 선배들이다 보니까는 뭘 몰라도 그냥 완전 밝은, 밝게 웃으면서 그렇게 선배들한테 잘하면은 뽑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저도 내년에 기회 되면 꼭 과학생회 해봐야겠네요.
오.
네, 다들 한 번씩 해보세요.
네. 이렇게 저희 세 명의 대학생활 중 가장 잘한 일에 들어- 대해 들어보았는데요. 이 중에서 내년에는 해보고 싶은 일 있으셨나요? 나연 대사님?
저는 대경 대사님이 말하셨던 운동 시작하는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왜냐면 제가 좀 체력이 좀 많이 낮아서 좀 많은 걱정을 하고 있었거든요.
대경님처럼 운동 한번 시작해 보면서 한번 대경님처럼 어깨를 한번 벌크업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내년에 기대해 볼게요.
내년 한번 기대해 주세요. <laughs> 그럼 민지 대사님은 어떤 활동이 제일 인상 깊으셨나요?
네, 저는 나연님이 말한 국기 활동이 제일 인상 깊었는데요. 어, 저도 이제 내년에 삼 학년이 되는데 솔직히 저는 국기 활동에 많이 참여를 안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번에 나연님이 말씀하신 거 들어보고 이제 국기를 비교과 프로그램에도 좀 더 많은 활동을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음.
그럼 혹시 대경님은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민지 대사님 말씀하신 과학생회가 내년에 꼭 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제가 과 활동을 하면서 과학생, 과학생회 분들도 많이 봤는데 하면서 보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뭔가 주체적으로 나서다 보니까 좀 더 저도 그런 활동을 해보면 어떨까 싶었던 생각도 계속 들었던 것 같아서 내년에는 꼭 해보고 싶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대학생활 중 가장 잘한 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한 해를 되돌아보고 이번 연도에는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삼 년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이천이십삼 년도의 나를 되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삼 년이 좋은 한 해였, 한 해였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